안녕하세요. 압구정모비앙의원의 구민재입니다. 전 세계에서 발행되는 한 주간의 새로운 모발에 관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 날 씨엔엔에 리키 레이크라는 배우가 자신의 탈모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개방된 미국에서조차 여성이 탈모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은 쉽지 않겠죠. 리키 레이크는 탤런트이자 쇼 프로그램 진행자인데요. 이 방송이 나가고 여러 격려와 위로를 받았다고 하고 다음날 자신의 심경에 관해서 글을 올렸는데요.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자신의 감정들, 탈모로 인해서 겪었던 절망과 창피함, 고통, 무서움, 우울함, 외로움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자살을 생각할 정도로 고통스러웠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자신의 진실에 대해서 밝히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주고 있다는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신의 탈모에 관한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있는 부분이 요요가 심했던 다이어트, 그리고 피임약, 급격한 체중 변화, 임신, 유전, 스트레스, 그리고 역할을 수행하면서 해야 했던 세 갈래 머리나 염색들. 그래서 이러한 탈모를 극복하기 위해서 헤어 연장술과 가발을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처음 사 년 동안은 만족할 만큼 자신의 탈모를 감출 수 있었지만은 결국에는 이것들이 가짜처럼 느껴졌고요. 자신에 대해서 초민감하게 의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 스스로가 불편해졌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여러 의사를 찾고 스테로이드 주사와 여러 가지 영양제를 복용하고 있다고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탤런트가 자신의 탈모를 공개적으로 언급한 이유는 같은 고통을 겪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일 겁니다. 여성 탈모는 남성 탈모처럼 약을 쓸 수 없어서 어려운 질환에 속합니다. 하지만 저희 병원처럼 탈모에 관한 토탈 솔루션, 가장 쉽게는 원인이 될 만한 생활 습관이나 원인들을 교정하고요. 마지막에는 모발이식까지 제공할 수 있는 병원을 방문하셔서 지금보다는 훨씬 나아질 수 있는 방법을 의사와 함께 찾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압구정 모비앙의원의 구민지였습니다.